안 넘어가, 안 넘어가.
자, 금동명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좋았어.
네, 양팀 다 유니폼이 상당히 아름답네요. 네, 제가 했습니다. 네,
좋았어.
제가 지원한 유니폼. 아, 훌륭해요. 이런 희열도 있네요.
로바, 로바, 로바. 좋았어.
50대부에 열심히 봉사하다 보니까 유니폼도 해주시고 고맙습니다, 형님들.
자, 야, 로바, 로바, 로바. 자. 좋았어. 자, 바운드. 빠샤! 좋았어. 자, 좋았어. 자, 됐고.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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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 금동명 매운 땅콩이네요. 정말 맵게 잘합니다.
자, 화이팅! 좋았어. 바운드.
아, 문영삼.
바운드, 바운드. 좋았어. 빠샤샤샤샤! 좋아! 그래. 자, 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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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어. 제자리. 로바, 로바, 로바. 좋았어. 바운드.
수비 좋다. 잡겠죠?
됐어. 바운드 좋았어.
BLES 긴연타 세타.
샷.
와, 자수비도 아니고 우수비가 저걸 잡네. 와, 뛰어나 뛰어나. 역시 족구는 슬라이딩이 맛입니다.
바운드 바운드.
문영상. 와, 인성이 형님도 슬라이딩. 아, 그러나 실점. 자, 6대5까지 따라오네요. 낫소. 와, 무서운데요? 작전을 안 끊고 있습니다, 감독님. 7대5군요. 7대5. 6대5가 아니고 7대5.
7대5 아닌데.
와우! 야, 4명 사이. 훌륭하네요. 황주수. 네, 정말 뛰어나죠. 아, 황주수 선수. 이보십시오. 말근육입니다. 이렇게 날씬한 분에서 저런 파워가 나오다니. 훈련량이 상당히 많다고 하죠. 체력이 아주 좋은 황주수 선수.
좋았어.
와우!
바운드 바운드.
네, 금동명 역시 작은 분들이 빠른 수비 범위가 넓어요. 저런 연타를 세타가 잡아주는 게 맞죠? 아,
자, 바운드. 좋았어. 빠시. 좋았어. 좋아. 빠샤. 바운드. 좋아, 바운드. 빠샤. 빠샤 보여줘. 자, 됐어. 넘겨. 자, 됐어. 좋아. 빠샤. 나이스. 보여줘. 빠샤. 좋았어. 노바 노바. 좋았어. 바운드. 빠샤. 아, 진짜. 됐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근호창 역시 잘하네요.
바운드. 빠샤.
와!
아, 됐어, 됐어.
야.
그거야.
근호창의 가교 역할 공격 좋았네요.
바로 거야. 아,
아주. 11대 8.
빨리, 좋아. 그거 시키 나가다. 자, 됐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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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역시 리시버네요. 리시버가 좋으면 수비 라인은 움찔하죠.
자, 두 점이야, 두 점.
네, 페인트가 먹힙니다.
두 점.
초구 리시버의 중요성.
아, 진짜.
안재현 리시버 아주 훌륭했습니다.
자, 두 점이야, 두 점. 자, 좋았어. 넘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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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겨. 오케이, 좋았어. 좋아. 자, 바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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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운드. 좋아. 됐어. 자!
우!
자! 자, 한 점이다. 한 점. 한 점이야. 한 점.
금동명 뛰어나죠? 기다려라고 외쳤는데 체이스 공격수 기다리고 득점을 올리네요.
자, 한 점이야, 한 점. 한 점. 자, 한 점이야.
재밌는데요, 2세트.
좋아. 됐어. 바운드. 좋았어. 바운드, 바운드. 빠샤! 아유, 그 깜짝이 없어야지. 아. 됐어, 됐어. 잘해, 잘해. 자, 바운드. 바운드. 바로, 바로, 바로야. 됐어, 됐어, 됐어. 좋아, 바운드.
네, 12대 10. 인.
바운드. 좋아! 야이씨.
우! 자, 12대 11. 한 점 차.
자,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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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
와, 안깍입니다. 안깍. 안깍. 세터 안깍. 금동명 최희수 잘 맞네요.
좋아, 이제.
자, 12대 12. 아, 뒷라인의 도움을 받은 최희수 금동명 라인업 아주 훌륭합니다.
바운드, 바운드, 바운드. 좋아. 바운드.
오, 세터 안깍. 오, 썼죠?
다음, 다음. 좋아, 됐어.
금동명 수비 좋네요. 김동명, 금동명 수비 아주 훌륭합니다. 또 한 번. <laughs> 와, 다 잡죠. 아웃인가요? 아, 잘했는데 그게 나가네요. 13대 12.
자, 바운드. 좋아. 자, 아우. 자, 노바, 노바, 노바. 좋았어, 바운드. 좋았어. 아우, 너 이제 너무 잘 받는다. 좋아, 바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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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운드.
와우! 13대 13.
그거야. 아, 진짜. 바로 그거야. 바로 그거야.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좋아. 바운드, 바운드, 바운드. 좋아. 바운드. 바운드.
와우! 금동명.
자, 보여줘, 보여줘. 좋았어.
아이고, 게임 포인트. 오토파킹. 아, 네, 하나 실수했죠. 이것까지 막아야 합니다. 아, 오토파킹 강합니다.
오토파킹 너무 잘해. 아, 진짜. 오토파킹 너무 잘해. 자,
정말 잘하네요. 14대 13.
자, 한 점이야, 한 점.
게임 포인트.
안 돼. 자, 들 수 있다.
네, 상하는 19점까지입니다.
들 수 있어. 자, 들 수 있으니까 잘해. 들 수. 좋았어. 바운드. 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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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자, 바운드, 바운드.
아웃. 네, 14 대 14. 와. 네, 아까 아웃이냐, 투터치냐, 투바운드냐. 네, 합의심 요청을 했습니다. 네, 14 대 14. 네, 이상 없이 이어졌다고 판단해서 14 대 14. 자, 14 대 14에서 재개됩니다. 아우, 간신히 살아나는 낫소. 자, 오토파킹 여기서 끝내야죠. 낫소는 3세트 이어가야 합니다. 와, 좋네요. 자, 어드밴티지 오토파킹. 자, 15 대 15.
열심히 찍고만. 역시 카메라맨이야. 카메라맨.
오, 16대 15. 어드밴티지 낫소. 오! 다시 동점을 만듭니다. 16대 16. 왼발이죠, 왼발. 하, 안재현 저 강점이죠. 와우. 살렸죠? 와, 주력 보셨나요? 저것도 살렸네요. 아웃이 됩니다. 17대 16 오토파킹 리드. 야, 진짜 진짜 불꽃이 튀죠. 어떻게 빠방빵빵빵 튑니다. 오토파킹. 그리고 낫소. 와우. 야, 17대 17. 와, 우리 학생들 탄식이 여기서 나왔나요? 와, 미래 현역 족구인들이죠. 아니야? 일반부 아니야, 일반부? 자, 17대 17.
우후, 이게 족구다. 멋진 족구 플레이, 수비수도 멋있다는 걸 보여주는 문영삼 선수. 네, 오토파킹 득점 18대 17 리드 오토파킹. 오, 끝까지 왔습니다. 18대 18. 끝까지 왔어요. 끝까지. 와. 자, 기회는 오토파킹. 자, 한 점.
괜찮아, 괜찮아.
와, 딱 섰다.
아이고, 나 미치겠네 이거.
오, 좋다 이번에. 강타겠죠? 건호창 강타 잘 잡아. 오, 좋다. 와, 정말 좋네요, 강타. 이야.
계속 연속해서 나오는 어쩌다 하나 나오면 괜찮아. 헤이! 아, 형님 우리 실망했네 마지막에. 아까는 진짜. 야, 아까 게임은 진짜 체력이 떨어진 거요? 아이, 고생했습니다. 쉬고 내려와서 며칠 됐다.
호쿠마 A 한길 5코트로 출전하세요. 5코트로 출전하세요.